안녕하세요. 이재범 목사입니다. 7월 넷째 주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두려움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504장 주님의 명령 전할 사자여, 잘 부르지 않는 찬양인데 반주에 따라서 힘있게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명령 전할 사자여, 구원의 소식 손에 들고서 그 소식 널리 전파하여서 주님의 길을 곧게 닦아라. 거친 사막 또 늪을 건너서 밀림과 바다 높은 산 넘어 주저치 말고 힘을 다하여 주님의 길을 예비하여라. 믿음으로 그 길을 닦아서 약속의 성취 보게 하소서. 싸움이 없고 다툼 그칠 때 평화의 왕이 오시리로다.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민수기 13장 21절로부터 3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우리 정성껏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게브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딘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모세는 가나안 땅 정탐을 위해서 지파별로 한 사람씩 정탐꾼을 세웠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12명의 정탐꾼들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보내졌고 정탐은 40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정탐 중에 헤브론에서 발견한 토착민들은 이스라엘을 놀라게 할 만큼 위협적이었으며 베어온 포도송이는 성인 남성 두 사람이 장대에 메고 와야 할 정도로 거대했습니다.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정탐꾼들은 그들이 본 내용을 모세와 아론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에게 보고를 합니다. 보고는 긍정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가나안 땅의 과일을 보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런데 점차 부정적인 보고로 바뀌게 됩니다. 특별히 28절 보시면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아낙 자손은 고대 거인족이라고 불리는 네피림의 후손으로 여겨지는 신장이 크고 아주 강한 족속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동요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정탐꾼 갈렙은 사람들을 진정시키며 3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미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나머지 정탐꾼들은 그 땅 거주민에 비하면 자신들은 메뚜기와 같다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전체를 깊은 비애에 빠지도록 만듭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크게 잊고 있었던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갈 땅이 약속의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토록 주저하고 두려워했던 땅은 하나님이 주기로 약속하신 땅입니다. 그곳에 어떤 사람이 살고 있든지 누가 방해를 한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면 반드시 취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관찰 시간입니다. 먼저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보고를 했냐요? 33절에 보시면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여러분, 10명의 정탐꾼이 쏟아낸 말은 대부분 부정적이었습니다. 그 10명의 정탐꾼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닌 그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주목했습니다. 그들 중에는 거인족인 아낙 자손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지키고 있었기에 그곳은 강해 보였습니다. 너무 견고하고 커서 상대가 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신들이 보고 판단한 결과 가나안은 좋은 땅인 것은 맞지만 결코 정복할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고 그 약속을 믿지 못하니까 가나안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을 보면서 두려움을 느낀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두려움에 빠집니다. 두려움만 보여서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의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 갈렙은 어떻게 보고를 합니까? 30절과 31절을 보시면 능히 이길 수 있다면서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고 합니다.
여러분, 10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의 땅에 악평을 하자 함께 정탐을 갔던 갈렙은 다른 보고를 합니다. 여러분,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것을 경험했지만 그것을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가 다른 보고를 하게 한 것입니다. 갈렙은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현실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걱정하고 고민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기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하나님을 보게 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가르쳐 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 말씀 적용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보에 나와 있는 두 가지 문제를 가지고 각자의 생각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는 내가 가장 두려워하고 일어날까 봐 걱정하는 일은 무엇인지 가족과 함께 나눠보십시오. 두 번째는 두려워하고 걱정스러운 일을 믿음의 눈으로 볼 때 어떻게 달라진다고 생각하는지 가족들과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인도자와 함께 나눔을 하시고 대표자가 주보에 따라 마무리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